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오늘 제가 폐차장에 왔습니다. 경유차를 폐차를 시키고 그러려고 왔어요. 왔는데 요사이는 폐차장에도 전부 차 한 대를 요래 이어 가지고 꼭 프레스로 콱 누질라 보면 납작하게 되네. 차 한 대가 안에 부속 빼고 요렇게 운반이 편리하게끔 부품하면 안 되니까 딱 요래 누질라 뿐이에요. 누질라 가지고 저쪽에 재난 것처럼 차에 운반하기 좋게끔 납작하게 또 섭자지면처럼 납, 납작하게 뿐해. 그래가 차에 이제 싣고 가겠지요. 그리고 부속은 전부 뽑아 가지고 이렇게 산처럼 쌓아놓고, 몇 년 전만 해도 이 부속을 전부 여기 중고상에서 오가지고 여기서 고철 여기서 사가지고 차를 고쳐 쓰고 했는데, 요사이는 전부 제품을 A급을 바로 그냥 바로 조여차나 이잖아요. 뭐 고물로 그 중고를 이래 엮는 게 아니고 완전 새거로 전부 다 교환해 버려요, 요사이는요. 그 차가 또 그러고 요사이는 뭐 잘 부서지지도 하고 뭐 뭐 앞으로 시대는 또 차도 일회용 안 되겠습니까? 일회용 뭐 부사지지도 않고 부사지면 이제 폐차시켜야 되고, 그 시대가 자꾸 발전함으로써 자꾸 차를 고치는 카센터도 작아지고, 또 그러고 배터리, 배터리도 영업하는 분이 작아요, 요사이는. 배터리 계통도 뭐 별로 부사지질 않고 전부 이제 차도 전자가 되다 보니까, 전자 제품이 되다 보니까 수리도 아무나 못해요. 기술이 아주 많아야 되고 또 자기 회사가 차 나야 수리를 할 수 있고 그래요. 참 시대가 얼마나 변하는지, 옛날 몇십 년만 해도 이 전부 문짝이고 문짝이고 이런 거는 전부 중고로 교환하고 했는데, 요사이는 별로 찾는 사람이 없을 거라, 요사이는. 시대가 좋다가 보니 중고도 없어지고 새거로 전부 바꿔요. 요새는 전부 새거로, 전부 새거로 교환하고, 중고는 뭐 웃자다가 차를 대기 애지중지 하는 사람은 차를 중고상에서 가져가고 본치가 쓰고, 그 외에는 전부 새거로 교환해. 요새는. 옛날 같으면 전부 돈인데 전부 곤치 쓰고 다 할 건데 참 시대가 워낙 좋아져 가지고 그래요.
뭐 옛날에 요 뭐 제네레이터 이런 거는 전부 중고로 사가지고 전부 곤쳐 쓰고 전부 다 그랬다 인겨. 그런데 요사이는 전부 새거로 바꿔요. 새거로. 중고로 쓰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. 뭐 여기는 폐차장이 되다 보니까 뭐 배터리 이런 것도 전부 옛날 같으면 다 쓰는 건데 이제는 전부 중고라. 중고상, 고물상, 중고. 그 옛날에는 중고상이고 지금은 이제 고물상, 전부 고물로 써, 고물로. 이거 전부 이거는 엔진, 엔진 뜯어난 거, 엔진, 엔진 뜯어난 거고, 이거는 다이아축, 다이아축 뜯어난 거고, 뭐 다이아도 전부 쓸만하겠네요. 다이아 참 전부 이거 쓰는 건데 옛날 같으면 지금은 전부 새 거를 교환하고 중고를 별로 안 쓰지요. 다이아들, 다이아 휠, 다이아 휠 전부 이제는 중고를 쓰는 게 아니고 전부 뭐 색을 바꾸고, 중고는 전부 고철장이 고철장, 그러니까 고물이지 고물. 폐차장에 들어오는 차도 쓸만한 차 많은데 참 요새는 하나도 없이 다 고물로 써요. 고물로. 전부 고물이잖아. 아, 이거는 배기구, 기름통. 이거는 제네레다 하는 제네레다. 깜빡이, 깜빡이, 깜빡이 세 개네. 깜빡이 세 개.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대로 이제 교환해내고, 쇠는 쇠대로 교환하고, 그래가 전부 요 껍데기 요거는 이제 저 앞에가 콩 누질라 보는가 보지. 딱 누질라 보면 막, 막 차 한 대 막 폐차네, 폐차. 야, 저 포크레인 가지고 떠가지고 저 가갖고 프레스 있는데 누질라 보면 이게 납작하게 돼가 차 운반을 해요.
참 시대가 얼마나 좋아졌는지 모르겠네. 전부 쓸만한 건데, 전부 쓸만한 건데. 차 한 대 완전 이제 오늘 뭐 끝났네. 기름하고 뭐 차 한 대 해체하는 거는 잠깐이네. 뭐 한 대 다 지금 해체됐네. 요래가 껍질은 가져가 콩 누질러 보면 이제 납작하이 대부지야. 그러면 차에 운반하기 좋고. 지게차 고물상에도 일하는 분도 몇 명 안 되네. 뭐 한 명, 두 명, 삼 명.
이수 있어요.
예? 아, 요 폐차로 가지고 그냥 요래 사진 한번 찍어 가려고. 예. 여기 뭐 굉장히 발전했네. 시내에 있다가 보여, 시내에 있다 있는 것보다.
발전하는 거예요, 요새는.
시내에 있을 적에 그 뭐 우리 요 중고도 사러 오고 뭐 이랬는데 뭐야. 근데 옷이 중고 사러 오고 이러진 않지.
중고가 요새는 재생품이 나오고, 예.
그러긴 해요.
애들 그러고 지금 애들 예, 기술이 없습니다.
기술이 없어. 아, 고칠 수 있는 사람이 없다 이거지. 아,
그걸 옛날에 그 뜯어갖고 하는 게 아니고 조금 전에도 내가 대우 하나 갖다 줬는데 하부 베어링 그걸 못 바꾼다고 그냥 그 바꿀 공부도 없고 해보지도 않았다 하니까 얘는 이제는 애들 안 됩니다.
맞아요. 예. <laughs> 아, 그,
무조건 새거 갈아야 되고 무조건
아, 새거 갈아야 되고, 뭐 중고는 전혀 안 되는 자야.
안 그러면 재생품을 관계를 해라는 거죠. 그렇게 가야 된다고.
예.
지금 우리 사업도 이거 한 개 못 가갖고 이걸 한 개 못 바꿔 그냥 가왔다 이니까
예? 아, 이것도, 자, 기술자가 없다, 그지야? 옛날에는 전부 이거 뜯어가 엔진 끄정 다 분해하고 이랬는데,
이걸 한 개 못 갈아갖고
아, 그걸 몸 빼가지고
안 돼.
안 된다고요?
지금 그래갖고 이거 지금 안 된다고 그 바로 못 한다고 갖고 왔다 이니까.
아, 가져가고, 아, 가져갖고네.
내가 어처구니 없어. 아이고 막 놔둬라 놔둬라.
<laughs>
그래갖고 무슨 기술자고 내가 막 그 봉급 받는 게 내가 참 대단하다 하고 내가 그냥 왔.
아, 이거,
이거 아침에 내가 대우 베어링 싹 이것도 그 준다고 내가 대우 베어링 싹 다 받아갖고 내가 싹 아침에 조립해가 줬는데 애들 지금 그거 못합니다.
참말요. 예. 아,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, 그지? 옛날 매치로. 옛날에는 그 보링도 하고 막 이랬다니까.
아니 보링은 다 하죠. 보링 하는데도 하는데 보링은 해요.
오셔도야? 예.
난 또 지금 엔진제 터보 나오고 지금 한 개 지금 다 만들어갖고 나오는데 이 애들 지금 이 상태에서 일하러 안 합니다.
예. 예.
등속 조인트 뭐고 옛날에 다 우리 고무 바꾸고 베어링 까 하는 지금 안
<laughs> 예.
참 시대가 변해가지고 이제는 고칠 수 있는 사람이 없답니다. 이제 차를 이래 옛날에는 이거 전부 가져가갖고 끼워 쓰고 했는데 요사이는 고칠 수 있는 사람이 없대, 기술자가. 또 그리고 기술자가 곤치 쓰려고도 안 하고. 시대가 아 너무너무 좋아졌다. 야, 야 이제 한 대 끄시고 간다 가갖고 저 가갖고 누질라 보면 돼, 누질라 보면 돼. 아이고, 오늘 고물상에서 오늘 이야기했습니다. 경유차를 폐차시키면 요사이 보조금을 한 백사십만 원 줘요. 그래서 차도 쓸만한 게 막 들어야, 차, 쓸만한 차가 한 십이, 삼 년 됐는 거. 아, 차 많다. 대기하고 있는 것도 많고. 오늘 요만침 보여드릴게요. 굿바이.